<clears throat> 내 기분도 지금 최저점이에요 지금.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계속 압박하시죠.
잘 나왔네. 어차피 져. 무조건 져. 요즘 이비인후과 못 가겠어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니 그게 중요해 지금? 어허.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아씨. 아니 오무가 남자고 그게 중요해? 패치워크가 남자고 여자고 그게 중요해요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어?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필요한 거 사고 있다.
어허. 자리 채워넣기 진짜 빠듯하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가지 만났네. 그냥 레벨업 조금 느리게 갈게요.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돈 번다.
만족한 노생.
아니 <laughs> 가지도 이거 질 줄 몰랐겠다. 이거 가지 이거 솔직히 지는 생각을 어떡해. 상대가 나잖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저거는 아니야. 민초 사자, 민초. 그리고 이거 큰 그림 볼게요.
필요한 거 사고 있다.
이거 잠가두고 말가 찾고 내면 되잖아. <clears throat> 그 정도 여유는 있잖아요. 아니 이거 7.4% 뭐야. 확률이 딱 그걸로 가긴 한다. 이런 뭐 지진 아닌 것 같죠? 이런 지진 아닌 것 같아. 너무 사왔어.
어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<laughs> 야, 대박인걸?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상입니다.
말가 나오면은 대박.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옛날처럼 쪼아도 없어가지고. 우와. <laughs> 미쳤네, 이거. 바로 이득 봐버리죠. 어이없겠다. 그리고 진짜 싸가지가 없다, 조합이. 이러고 오래 찍은 거야? 설마 너 동전동전 뽑은 K인가? 어이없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솔직히 레벨업 하고 싶어요.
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이래라 저래라 하지마. 귀여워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이거 1, 2buff 주면서 겸사겸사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업을 안 하면 키라지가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. 그러면 진짜 혹시 모르니까 질 수도 있으니까. 내가 레벨업 안 했으면 나도 up 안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악마 하나 낼 때마다 9급 up. 아, 좀 아깝다. 어차피 나중에 올더발 하게 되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
내 방패는 아르거스.
만족한 고객 또 생길 것.
자라파트는 내가 밉다. 악마 다 가져간 내가 밉다. 근데 뭐 이런 게임인걸 어쩌겠어. 야, 싸게 맞네. 15 데미지 맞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나 스레짐 페어라.
분위기 좋은데?
최대의 이득 보려면 이거거든. 근데 그건 좀 에바니까. 아르고스 발라주는 게 너무 귀찮은데. 그리고 나 얘는 무조건 이긴다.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질 수가 없는 구조야. 예상대로. 멀벤이라 살떨 일 없다고. 나한테 안 좋아. 악마일 때 멀록 있는 게 나아요. 맥스나 아싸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딱 자리 채워 넣을 수 있는 거 난. 템포가 좀 빨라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맥 넣고 싶은데. 자, 이렇게 하고 조련사 하고 맥도발까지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민초요? 민초 지금 그냥 쓰는 게 낫잖아. 20댐씩 때리고 있네. 하나는 버려야겠네. 여기 먼저 잘린 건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. 이런 조합이구나 너. 여기서 죽이는 게 베스트. 죽여야 돼. 아, 못 죽이겠네. 이거 못 죽인다 어지간해선. 박라그의 흉합체 신령의 가르야. 얘 못 이길 것 같은데. 결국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르고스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이기겠지, 이 정도면.
잠깐만, 이거 못 죽일 수 있네요? 아, 못 죽였네. 나 이거 상관없구나. 이러면
돌아오셨군요.
죽였어야 됐는데
좀 어떤가요?
못 죽여서 아차 싶었다. 늦었죠? 천번여 리븐데요. 천번여는 딱 살만한데.
개판을 보여주마. 나를 전장으로 인도해라.
아, 이기겠지 솔직히.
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아니란 판단 아니겠지. 어허. 그러니까 오무가 너무 무서워요. 다음 턴에 오무 확정이거든요. 나 얘가 무서운데 좀. 나 얘만 죽이면은 끝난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사야 되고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
뭐 이건 리븐데어 재료로 쓸 수도 있는 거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
리로 한번 칠 수 있긴 해요 근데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빼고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내기가 좀 싫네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이게 이득교하네. 상성이 내가 너무 좋다 얘한테. 얘도 어이없겠다. 얘 존나 센데.
아, 잽보다 방울뱀이 나을 것 같아. 잽은 그냥 얘가 맥스나 같은 거 쓰면은 너무 무력해서. 스투나 더 놀아줘, 나랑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나랑 좀만 더 놀아줘. 와, 이거 굴 쓰면 끝나잖아. 리본대 황금 안 나오나? 리황 안 나오나? 물을?
만족한 고객이 또 생겨.
물에 필요 없잖아. 맥스나 있긴 한데 그거 하나 하자고 하고 싶진 않아서.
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끝! <clears throat> 얘까지 내는 게 원래 맞긴 한데 어차피 이기니까. 악마로 이렇게 풀리니까 우승하긴 한다. 신박하네. <clears throat> 6명인 하니까 우승하긴 하네요. 다른 애들도 약한 건 아니었는데. 그죠? 다른 애들도 약한 건 아니었어. 얘가 좀 셌는데 상성이 좋아가지고 이긴 거고. 왜?